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급하게 녹화 하나 또 시작합니다. 자, 코치를, 본인 코치를 어떻게 클래식 효과, 클래식 코치를 어떻게 얻어요? 어떻게 내셔널 코치를 얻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아서, 지금 얼마 전에 제가 상, 상담, 뭐야, 설명해드렸던 이 코치 교환 티켓이 없어서, 코치 교환 티켓이 없는 분들은 초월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같을 때, 지금 같을 때, 여기 보시면, 지금 코치 성장 경험치, 코치 성장 경험치 두 배 이벤트, 코치 초월 확률 두 배 이벤트, 이럴 때, 이럴 때 하셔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지금 제가 하나, 본캐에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지금 심재약, 심재약이 이게 지금 제가 체력 회복이라, 체력 회복이라 이거를 시니어로 승급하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걸 내셔널이 됐든 클래식으로 됐든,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여러분 중요한 거, 수석 코치는 넷마블 오류 때문인지 뭔지는 잘 몰라도 클래식이나 내셔널이나 이런 거 안 맞아도 이거 이 뭐 칠에서 십 강 올스탯 삼이랑 이런 거 다 쓸 수 있습니다. 쓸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대신에 이 두 번째 스킬을 열려면 뭐 또 다른 뭐 복잡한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나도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지금 제가 이거를 체력 회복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초월을 해보려고 어떻게 하는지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다이아 칠천오백 개 있어요. 다이아는 칠천오백 개 있어요. 다이아가 그렇게 많이 들어? 다이아가 왜 그렇게 많이 들어? 다이아 그렇게 많이 들, 가, 다이아가 그렇게 많이 들어? 다이아가 왜 많이 들어? 일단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일단은 제가 어, 이 주니어에서 시니어로 올라가는 그 등급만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일단은 자, 지금 제가 이거를 지금 잠가놔서 그렇지, 코치 보관하면서 미등록에서 경험치 백 퍼센트 만들어 놓은 이 재료들을 지금 제가 잠가놨어요. 보면 권영호, 이만수를 이렇게 잠금 해제를 해볼게요. 잠금 해제를 하면 여기 나오는데 보세요. 심재약 누르고 재료가 이렇게 두 개 올라가요. 세 개까지도 올릴 수 있습니다. 세 개까지도. 세 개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세 개까지도. 세 개까지도 올라가는데, 그럴 수, 그러니까 더 많은 재료를 쓸수록 당연히 확률은 높아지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세 개짜리를 한번 해볼게요. 세 개로. 세 개로 한번 해볼게요. 세 개로 하려면 어떤 식으로 하냐. 근데 참고로 얘기하면 지금 얘네는 지금 경험치가 다 차 있잖아요. 이렇게 경험치가 다 차 있어야 돼요. 초월 재료 조건. 지금 얘가 수석 코치란 말이에요. 수석 코치 최대 등급. 이렇게 경험치가 다 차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경험치가 이렇게 다 차 있어야 되고, 초월 대상과 동일한 코치 종류 및 코, 포지션. 그러니까 수석 코치니까 같은 수석 코치로 해야 돼요. 뭐 연도나 팀은 다르더라도 같은 수석 코치. 본인이 여기에 감독, 감독을 초월하시려면 여기에 감독이, 감독이 재료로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아무튼 잠금 중인 선수는 안 돼요. 잠금 중인 선수는 안 되는데 제가 이걸 왜 잠가 놓냐면 지금 코치 육성으로 성장으로 수석 코치를 이렇게 어? 자동 선택 이렇게 하다 보면 모르고 제가 좀 아까 아까 경험치 백 퍼센트로 만들어놨던 이 경험치 백 퍼센트 만들어놨던 권영호랑 이만수가 쓰, 그 성장 재료로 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일단 잠금을 해놓고 잠금을 해놓고 들어갈게요. 잠금을 해놓고 어, 승급 수석 코치, 아이고, 수석 코치 여기서 이거를 자동 선택, 여기 열 개가 그냥 자동으로 차요. 조심하세요. 여기에 본인이 쓰고 있는 코치가 들어가서 괜히 막 망연자실 하지 마시고, 분명히 말하는데 본인이 쓰고 있는 선수나 뭐 본인이 뭐 나중에 쓰려고 만들어놨던 그런 코치들은 여기 오셔서 잠금을 꼭 해두세요. 잠금 설정을 꼭 하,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왜, 왜? 방송 천재 왜? 또 왜, 왜 나 뭐 또 뭐 했어? 다 잠가놨어. 다 잠가놨는데 왜? 다 잠가놨어. 무섭게 하지 마. 나 겁주지 마. 자, 자동 선택 이렇게 해갖고 쭉쭉 올리면 애가 경험치가 올라가요. 이게 경험치가 이렇게 쭉쭉 올라갑니다. 경험치 올라가는 게 보이죠? 이게 지금 이벤트 때문에 두 배로 올라요. 이벤트 때문에 두 배로 오르니까 지금 같을 때 이렇게 쭉쭉 올리면 쭉쭉 올려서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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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다 하면 완성이 됐죠. 자, 이제 다시 자, 코치 보관함 가서 경험치 백 퍼센트가 된 선수들, 잠겨있는 선수들을 잠금 해제를 할게요. 지금 이 조계현은 제가 그냥 이거 돌리고 있는 중이라 일단 놔두고, 자, 초월 오셔서 심재학을, 심재학을 재료, 심재학을 초월을 시킬 건데 이거를 재료, 성공 확률, 성공 확률 백 퍼센트네요. 지금 코치 초월 확률 이벤트 때는, 코치 초월 확률 이벤트, 이벤트 때는 세 개를 넣으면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 코치 초월하는데 이백 다이아 듭니다. 초월합니다. 개꿀. 자, 이렇게 초월하면 시니어가 되죠. 주니어에서 시니어로 됩니다. 어, 멋있다. 멋있는데? 썸네일 각 나왔는데? 자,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다시, 어디 갔니? 심재학 어디 갔어? 이 시니어를 다시 또 성장을 시켜요. 시니어를 또 이거를 성장을 시켜서 마-, 경험치를 만렙을 만들 겁니다. 경험치를 만렙을 만들어서 경험치를 만, 이걸 백 퍼센트 만들 거예요. 어, 꼬가님 안녕하세요. 잠깐. 이건, 아, 근데 이거 돈 너무 많이 드는데.
봅시다. 일단은 원래는 이 저 성장 재료도 이런 걸 안 가지고 계시면 어디서 해야 되냐면, 이런 거 제가 좀 많이 모아놨는데 이거 없으시면 여기 가셔야 되거든요. 이거 코치 이걸로 이걸 계속 뽑아가지고 이걸로 이걸로 돈을 꼬라박아야 돼요. 이걸로 저도 이거 돈 엄청 많이 썼어요. 저거 총 오케이 오케이 쭉쭉 가자. 이거 그냥 쭉쭉 가게. 이거 좀 지루하시더라도 좀 쭉쭉 가볼게요. 쭉쭉 지루, 지루하시, 지루하시더라도 쭉쭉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오셔서 다시 성장으로 수석 코치. 수석 코치 보면 제가 아까 만들어놨던 우리 심재학 여기 있죠? 이거를 성장을 쭉쭉 시킵니다. 와, 주니어로 하니까 확실히 조금밖에 안 차는구나. 쭉쭉 쭉쭉. 다 왔어, 다 왔어. 드디어 다 왔어. 드디어 다 왔어. 아, 자, 됐죠? 이렇게 하면 초월에 이제 이, 이 선수를 이제 초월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됐어요. 이러면 어떻게 되냐? 똑같은 시니어, 똑같은 시니어, 똑같은, 똑같은, 어, 뭐라 그래야 되지? 똑같은 시니어, 똑같은 수석 코치의 경험치 백 퍼센트 먹인 그 코치를 여기다가 갖다 놔야 돼요. 어, 그거를, 그걸 제가 일단 하나만 해가지고, 영길이는 방송 천재니까 시니어를 일단 뽑아가지고 이번에는, 이번에 시니어를 뽑아가지고 여기서 수석 코치 하나를 성장을 한번 시켜볼게요. 그래서 하나만 한번 재료로 넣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하나만 재료로 넣고 돌려볼게요. 자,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좀 아까 여기서 경험치 만들어놨던 얘네는 잠금을 꼭 해주십시다. 잠금 안 하면 또 날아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코치 육성 가셔서, 자, 여기서 수석 코치 시니어 중에 하나 바로 여기서부터 성장을 시켜볼게요. 이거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자, 됐어요. 자, 초월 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코치 육성, 아니야. 여기서 다시 이거를 조금 보호를 좀 풀어주고, 잠금에, 잠금을 풀어주고, 자, 코치 육성 가셔서 초월. 자, 심재학. 이거 넣을 거예요. 자, 여기서 팀 무시는 뭐냐? 내셔널. 내셔널 코치. 십팔 시즌 내셔널 코치 뽑는 거고요.
연도무시, 클래식 코치. 대신에 이거는 팀이 맞아야 돼요. 지금 저는 제 팀이 기아지만 수석 코치라서 그냥 넥센 거 그냥 쓰, 쓰는 건데, 여러분들은 그 잘 맞게 쓰셔야 돼요. 코치나, 아니, 그러니까 감독이나, 그 다음에 타격 코치, 타자 코치, 수, 수, 뭐야, 그 다음에 투수 코치는 이거 잘 선택해서 초월하셔야 됩니다. 뭘로 하지? 뭐가, 뭘, 뭘로 하지? 나는 내셔널 한번 뽑아볼까? 멋있게? 내셔널 한번 해볼까? 세 개 해야 된다고? 두 개만 할까? 두 개만? 두 개만 할까? 두 개만 할까? 두 개만? <laughs> 두, 두 개도 터져? 세 개로 해야 된다고? 나는 방송 천재니까 붙을 거야. 세 개로 하려면 돈이 없어. 어, 됐다, 됐다. 딱 됐다, 딱 됐다. 아, 방송 천재 딱 됐다. 갑니다. 이제 여기 오셔서 경험치 백 퍼센트짜리 이거를 잠금 해제시켜주고, 초월, 심재학 놓고 재료 딱딱딱. 야, 이게 터지면 영혼은 블랙이다. 하... 가자! 가자! 아, 이런 씨! <laughs> 아! 영호 어딨어? 영호 이 새끼 어딨어? 이 새끼 블랙리스트 넣었어, 이씨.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내셔널 코치나 클래식 코치 얻으시면 된다고 제가 이렇게 한번 설명드린 겁니다. 녹-, 녹화는 여기까지.